자, 32번 가보겠습니다. Not only does memory, 이건 T가 될 수밖에 없죠. 삼정리 했겠죠. Not only does memory underlie our ability. 그러니까 기억이라는 것이 근간을 차지하더란 말이란 말이에요. underlie는 코미디 같은 게요. Lie가 그냥 lie가 나오는 건 자동사예요. underlie가 되면 타동사가 돼요. 그렇죠? 뭐뭐의 근본을 이루다, 뭐 기초가 되다 이런 뜻 아니야? 타목이 돼요. 그냥 lie는 자동사인데 저 underlie는 타동사가 돼. 부도잖아요. 부정어 도치. 그러니까 원래 문장 어순은 뭐냐? Memory underlies not only our ability 이렇게 나가겠죠. Not only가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부정어가 앞으로 튀어나와서 도치가 이루어진 거 아니야? To think at all. 그러니까 어쨌든 생각하는 것, 우리의 능력에 기억이라는 게 기저를 이룬다는 건데 생각하는 능력의 기본이 뭐라는 거야? 생각을 하려면 이전에 있었던 사실이나 지식이 머릿속에 저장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야? 기억이 가장 기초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뜻이 말이 어려워서 그런데 생각, 뭐 사유 이런 거의 기초가 기억력이다. 기억력이 밑받침이 돼야 된다. 뭐 이쯤 되는 거죠. 기억력이 밑받침이 되는 거다. 기억을 못 하는데 당신 누구야 이러면 할 말이 없잖아요. 자기 엄마한테 당신 누구야 이러면 할 말이 없잖아요. 무슨 생각이 뭐고 할 없잖아요. 그뿐만 아니라 it defines, 규정을 내립니다. The content of our experiences에서 우리의 경험상의 내용들을 규정하고요. 뭐가 기억이 경험의 내용을 규정하고 how we preserve, 우리가 어떻게 보존하는지 그것들, 그 기억들을 그 경험들을 어떻게 보존하는지를 규정합니다. For years to come. 그러니까 다가올 몇 년 동안에 그것들이 우리가 보존할지 아닐지 어떻게 보존하는지를 뭘 경험했던 것들을 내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 사고를 당했어. 그런 자동차 사고를 당했던 그 내용에 대해서 이 기억이라는 게 아 그때 이 저기 뭐 응? 나쁜 자동차가 와가지고 툭 쳐, 오토바이 가지고 툭 쳤다. 그 기억이라는 것이 그 경험을 규정하고 그리고 그거를 기억 못 기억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는 것도 기억이라는 거죠. 그거를 보존할지 안 할지. 결국은 preserve란 말이 메모리하고 같은 말 아니야? 결국은 저장돼 있는 거잖아요. 보존하는 거고요. 저 preserve 같은 거를 뭐 예를 들어서 뭐 reserve 같은 걸로 써놓으면 조금 예약하다 이런 뜻이랑 약간 다르죠. 자, 우리의 생각하는 능력의 기본은 기억이고 그 기억 때문에 우리의 경험이 어떤 경험인지를, 좋은 경험이었어. 오토바이에 부딪혔기 다행이지 차에 부딪혔으면 큰일 났을 텐데. 그런 걸 규정하고 어우, 그 끔찍해. 이제 그만 기억할래. 기억하든 안 하든 그걸 다 하는 것들은 기억 때문이라는 거죠. Memory. Memory 1번이네요. Makes us who we are. 우리가 누군지를 규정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인지. 이건 몇 형식이요? 아, OV네요. 그렇죠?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로. 우리를 우리인 걸로 만드는 겁니다. 말이 어렵지만 철학적인 얘기네. 우리가 우리라는 거죠. 마지막 문장 보면 답 나와요, 이거. 마지막 문장 보면 답 나와요. 빈칸문인데 대척점에 있어요, 답이. 가보자. Memory라는 것이 어쩌고저쩌고. If I were to 아, 이거 기억은 우리를 우리로 만드는 것이다. If I were to suffer from the heart failure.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 뭐뭐로부터 고생을 받았다면 이건 were가 돼야 되고 was도 안 되고 am도 안 되고 had been도 안 되고 뭐 5만 가지 다 안 되죠. 가정법 과거니까 그렇죠. 내가 만약에 심장 질환으로 심장병 and depend upon an artificial heart 이 인공 심장을 에 의존하는 그러한 상황이라면 여기도 to가 생략되어 있는 거네요. 얘죠. 아니면 얘 depended 돼야 돼. 그렇지 않냐? 아까 니네 능률에서 아주 360에서 했던 거잖아. 그냥 평상시에 하는 거라니까. Artificial은 인공이란 말이고요. 그렇게 된다면 심장이 안 좋아. 그래서 인공심장을 달고 있어. 그렇다면 I would be no less myself. 지금 가정법 과거란 얘기고요. No less는 적지 않단 말이잖아. 부족하지 않다니까 딱 나라고요. 그래도 아직 나라고. 얘는 would be가 맞지 would have been은 아니다. 사진형이 돼 있을 거고요. If I lost an arm in an accident and had it replaced with an artificial arm. 얘는 V1이고 얘는 V2인데 이 V2가 OV라는 거잖아요. 내가 팔을 잃었어, 사고에서. 아우, 끔찍한 얘기 나와. 그리고 그것을, 그러니까 잃어버린 팔이죠. 그것을 대체해서 뭐로? artificial arm으로 대체했는데 그러니까 5형식이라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 당하게 한 거예요. 수동관계예요. 이거 ing 되면 안 돼요. Replaced가 맞고요. 얘는 전치사 with 나와야 돼요. 다른 거 나오면 안 돼요. 얘가 뭐가 있냐면은 for가 나오면 안 돼. 그러니까 ROWN SNF 했었죠. 뭐뭐를 뭐뭐로 대체하다 할 때 이게 ROWN SNFO 해가지고 replace old with new, 얘는 substitute new for old. 대체하다죠, 둘 다. 마더텅에서 다 했어. 아니, 능률에서 다 했어요. 다행히 이런 말이 없더라고요, 영어에. ROWN이라는 단어가 없더라고요. 다행히. 그렇게 외웠어요. Replace old. 그러니까 ROWN. 그러니까 with가 나와야 된다고 지금. With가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뭐로 대체되어진 거야? 그것이 그러니까 somebody I replaced it with an artificial one이 되는 거죠. 그게 시험에 나오긴 어렵지만 야 얘들아, 내 지금 보고 말아. 이거 쓸 것도 아니에요. 능률을 했던 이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다른 말로 바꾸면 I replaced it with an artificial arm이잖아요. 그렇잖아요. RO니까 여기 old가 나온 거죠. 그 부러진 팔, 뭐 잃어버린 팔을 뭐로 대체해서 새로운 인공 팔로 바꿨다는 거. 얘가 새로운 거잖아요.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I would still be essentially me. 나는 여전히 본질적으로 나다 이거예요. 이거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이에요. 원래는 뭐가 맞아? me가 아니라 문법적으로 I가 맞아요. I가. 목적격은이 앞에 반드시 뭐 아니면 뭐가 있어야 돼? 타동사나 전치사 있어야 되는데 얘는 자동사예요. 1형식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럼 목적어 나올 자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걔네들이 뭐 비문법적인 문장을 쓰니까 우리가 따라가는 것뿐이지 it's me 이런 거 틀린 문장이라니까. 원래 I가 맞아요. 왜요? 주격 보어니까 I가 맞죠. 이 형식이잖아. 근데 소용없어요. 걔네들이 저렇게 잘못 썼는데 우리는 따라가야지 뭐. It's me, it's him. 이렇게 쓰죠 우리가. As long as my mind and memories remain intact. 그러니까 아직도 나는 심장이나 팔이 바뀌어도 난데 뭐만은 한 so long as도 같은 말이죠. As long as my mind and memories remain intact. 뭐만은 한 내 마음과 메모리가 intact는 remain이 형태라서 지금 intactly가 되어 있는 거고 얘는 너무 허접하네요. 뭐 할까요? Contact 할까요? 또는 뭐 untact 할까요? Intact는 in이 뭐야?
반대예요. TA가 뭐야? 터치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만지지 않은, 손상되지 않은 온전한이라는 뜻이에요. 저게 무슨 대단하다고 이게 지금 뜻 나와 있는 거 봐라 세상에. 니네 그러니까 능률하면서 내가 뭐라 그러니 고3까지 끝난다 그랬죠. 그 단어가. 저런 거 무슨 대단하다고 저걸 뜻 써주고 있어요. 그래서 손상되지 않다면 내 마음과 이 기억만 손상되지 않으면 I will continue to be the same person. 그러니까 to be the same person은 to be me가 되겠죠. 나는 계속해서 나일 거야 이거죠. No matter which 플러스 불완전문 나와야 돼. 아, 한정사구나. No matter which part of my body, 내 몸의 어떠한 부분. 이때 which는 한정사, 형용사처럼 쓰이는 한정사에는 대명사가 아니야. Which가 그 한정사가 있죠. Which와 whose는 아까 했죠. 그 whose가 플러스 완비라고. 그러니까 얘가 지금 my body, part of my body is replaced 이 형식 완전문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완비예요, 쟤는. 한정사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이 한정사 얘기하시대 혹시? 안 하시냐? 그 학교 선생님도 안 하는 걸 왜 여기 학원에서 그걸 난리치나요? 고3 돼서 네 EBS 연계 교재 한정사란 말 나와. 하자. 어, 니네 그 저기 교과서 그 거기에도 써 있잖아, 한정사. 써 있었어. 그 밑에 설명에, 본문 밑에 설명에 한정사란 말이 써 있었어. Which part of my body. 아, 너네는 불당인 같다. 참고해야 될 것 같다. 너네는 그게 써 있었구나. 참. 그 뭐야, 그 저기 뭐시기 그 이 뭐였지? 기억 안 나지. 하여튼 뭐 써 있었는데 no matter which 뭐 상관없어요. 여기는 아무 상관없는 거. No matter which part of 그 내 몸의 그 어떠한 곳이라도 other than brain. 그러니까 얘가 얘들이란 말 아니야. 직접 연관되는 paraphrase잖아요. 마음이나 기억이 the brain이란 말이에요. 그것이 대체되어지지 않는 한 other than은 얘 빼고 is replaced 수동태고요. 그러면 나는 계속해서 나란 말이죠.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이건 삽입될 테고요. 그 다음 뭐 나와야 돼? 몸의 다른 부분 나오겠죠. 뇌를 뺀 나머지 부분 나오겠죠. When someone suffers from advanced Alzheimer's disease. 아, 뇌 빼고 다른 데는 괜찮은데 반면에 뇌가 다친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후기의 advanced는 많이 진척된 말기의 뭐 이런 terminal하고 같은 말이 아니야. Terminal이 뭐야? 말기가 되잖아 이게. Terminal cancer. 누군가가 고통받아요. 후기의 알츠하이머 병에. 그리고 그의 memories가 fade는 사라지다잖아 이게. 흐려지다 사라지다예요. 그의 기억이 사라진다면 뇌에 대한 얘기네요. 그럴 때는 people often say that 이하라고 말할 텐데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니다라고 얘기하죠. He is not himself anymore. 더 이상 그 사람은 그 사람이 아니다.
얘도 원래 himself라는 재귀대명사가 나올 수가 없어요. <laughs> be동사 다음에 어떻게 재귀대명사가 나와? 그 이 꼴 난 거야, 이거. 이 꼴이 이 꼴. 저런 꼴이 난 거라고. 이거 어떻게 himself라는 목적격이 오니? 그는 더 이상 그가 아니다 이거. Or that it is as if, as if는 가정법인데 또 현재 나와요. 얘는 시험에 이게 시제가 나오기는 나온다면 반드시 이게 과거형이냐 이게 아니냐 요거밖에 나오기 어려워요. 아니면은 아까 했던 주제요명 가정법이 들어가잖아요. As if the person is no longer there. 그 사람은 더 이상 거기에 없다. 이렇게 되면 이건 일형식이죠. 얘는 일형식이죠. 여기 일형식이에요. 존재하다. 얘는 이형식이에요. 2부예요. 얘는. 그게 뭐 대단한 게 있겠냐 솔직히. 우린 1, 2, 3, 4, 5형식을 왜 한 거냐? 완전 불완전 때문에 하는 거였죠. 그 사람은 더 이상 아니다. Though 비록 his body remains unchanged. 그의 몸이 뭐인 채로 남아있는 거야? 변하지 않은 채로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본문에 있는 unchanged와 같은 말을 쓰시오. 뭐야? Intact잖아요. 손상되지 않은, 아무도 건들지 않아서 변한 것이 없는 이런 말. 이 정도가 삽이 나오고 글은 전체적으로 무난하고요. 빨간색 있는 부분 잘 보시면 좋겠다. As if 같은 거는 같은 말이 뭐야? As if 같은 말 뭐야? 얘 슬래시하고 뭐 쓰니? Even if나 even though 쓰잖아요. 그럼 여기 뭐 써야 돼? As though 써야죠. 아, as if, as though, even if, even though 이거 아니야? 얘들은 뜻이 뭐야? 마치 뭐뭐인 양 이런 거고요. Even though나 even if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though 뭐 이거 아니야? 비록 뭐뭐일지라도 얘는 마치 뭐뭐인 양. 그래서 이거 어떻게 외우라 그랬냐? 둘 중에 어느 게 가정법이야? 얘가 가정법이야. 어떻게 외우라 그랬어? A로 시작하니까 알파벳 첫 글자 A고 가정법은 한글의 첫 글자다. 이렇게 외우라 그랬잖아. 나중에 헷갈릴 때 그렇게 외우라 그랬잖아. A로 시작하니까 가정법이다. 이렇게 외우라 그랬잖아. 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딱히 대단한 문장 없는데 뭐 요거 T 할 정도인데 요거 뭐 너무 자, 거기까지 하고 다음 넘어갑시다.